띠라리라 따리라 띠리라리라 띠라리라 따리라 심심하다고 띠라리라 따리라 띠리라리라. 아, 심심해. 재밌는 거 없나? 오! VR이잖아! 오, 재밌겠다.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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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VR이야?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한데? 우와! 오! 스나이퍼, 강아지 키우기, 두근두근 대학 신입생? <laughs> 내가 대학생이 되는 거야? <laughs> 뭐야 또 이거는? 복싱! 야! 재밌겠는데 처음이니까 오케이. 스나이퍼! 로딩 중! 예! 후후! 오! 진짜 같아! 오, 총! 우와! 우와! 진짜 리얼한데? 어디 가면 되지? 목적지로 이동하시오. 가자고! 오, 살 빠지겠다. 여기서 목표물을 제거하면 되는 건가? 사진을 꺼내서 목표물을 확인하세요. 보자. 너무 대충 그렸다. 이렇게 생긴 사람이 어딨어. 이러면 목표물을 어떻게 찾아. 한번 보자. 이상한 게임이야. 목표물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에? 진짜 이렇게 생긴 사람이 있다고. 뭐야? 진짜 그림이랑 똑같이 생겼네. 현실성 없어. 그냥 처치해야지. <laughs> 조준. 뭐야? 뭐 하는 거야? 어? 가면이었다고? 갑자기 가면을 벗어? 전화통화를 한다고?
동생아, 지금 형, 아르바이트 왔어.
NPC가 아르바이트를 한다고?
형이 오늘 돈 벌어서 맛있는 거 사가지고 들어갈게.
불쌍해! 못 속였어!
배 많이 고프지? 조금만 기다려. <laughs>
못 속였어요! 못 속였어요! 안 되겠어. 다음 목표, 다음 목표. 다른 목표물 주세요. 오케이. 이 사람 딱 나쁘게 생겼구만. 좋아. 어딨냐? 저 사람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좋아. 한 방에 처치하는 거야. 조준하고.
뭐야? 이 초등학생 뭐야? 이거 카메라 아니다. 아, 야, 비키라고. 아, 누구 닮아갖고 엄청 깜짝거리네 진짜. 기분 나빠. 아, 비키라고. 뭐 하는 거야? 야, 비켜. 비키라고. 아, 뭐야? 아, 목표물 없어졌잖아. 아, 초딩 진짜. 만나기만 해봐. 어떡하지? 놓쳤는데. 잠깐만. 이 발은 누구야? 어? 아! 총에 맞았다! 이대로 죽는 건가? 누가 좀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초딩! 네가 나 도와주러 왔구나! 나 좀 도와줘! 놀린다고! 아, 놀리지 마! 약올라, 초딩! 아우, 약올라! 아우, 약올라 죽겠어!
약올라서 죽었습니다.
진짜 약올라 죽었다고! 뭐 이런 이상한 게임이 있어. NPC 다 비슷하게 생겨갖고 기분 나쁘게 생겼어. 안 되겠다. 이런 이상한 게임 말고 다른 게임 있을 거야. 자, 게임 목록. 강아지 키우기. 좋아, 강아지 키우기. 이거 힐링이겠다. 오케이. 강아지도 너무 귀엽고. <laughs> 오케이, 강아지 키우기 클릭. 어? 어? 잠깐만. 강아지 어딨어? 뭐야, 근데 시점이 왜 이렇게 낮아?
멍멍아.
에? 멍멍이? 에? 잠깐만. 어떻게 된 일이지? 설마. 어? 내가 강아지라고? 뭐야, 강아지 키우는 게 아니라 내가 강아지여서 키워지는 게임이잖아. 아이, 그래, 강아지로 한번 살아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 오케이, 잘 키워줘 보자고. 어떤 주인일지. 저 아까 주인도 약간 이상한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속 고고!
멍멍아.
주인이 부른다.
간식 줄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주인 못 바꾸나요?
주인은 못 바꿔.
<laughs> 못 바꾼다고!
자, 간식.
그래, 간식 한번 얻어먹어보자.
손. 옳지.
간식 주세요.
앉아.
아, 앉았어요. 간식 주세요.
일어나.
주세요.
돌아.
아, 주세요.
기다려.
Nope.
아, 언제 줄 거냐 도대체 간식. 강아지들 간식 먹기 진짜 힘드네. <laughs> 엄지야, 앞으로 내가 잘할게. 그래도 간식 마저 얻어먹어야지.
잘하고 있어. 엎드려.
아! 또 시킨다 진짜. 자, 어땠잖아요. 주세요.
덤블링.
그걸 어떻게 하냐. 덤블링을 어떻게 해, 강아지가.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하면 줄게.
오케이, 마지막 건물.
나 예쁘지? 나 예쁘냐고.
다 먹어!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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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을래! 도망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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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갈래!
아, 잡았다. <laughs> 뽀뽀.
이건 강아지 키우기 아니라 공포 체험이야. 내가 간식 그냥 아무것도 안 시키고 그냥 줄게. 아, 그래. 오! 이거다! 두근두근 대학 신입생. 좋아. 현실에서 인기 없는데 게임에선 선배들한테 인기 많겠지. <laughs> 어떤 게임일까?
드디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에 간다. 어떤 선배님들을 만나게 될까? 아, 너무 기대된다. 두근두근.
완전 리얼해. 고등학교 졸업한 지 얼마 안 돼서 교복을 입고 있구나. 어? 내가 여학생이었다고. 그래, 여학생으로 한번 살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어? 잠깐만. 다리털 뭐냐? 다리털 너무 리얼하다. 아, 각질! 아, 겨울철 공감. 너무 리얼해, 너무 리얼해. 학교 리더가 쉬어. 여기가 교실 문인가? 선배님들 기다리고 계시겠지. 선배님.
안녕하세요.
이 강아지 뭐지? 아, 귀엽게 생겼네. 어? 신입생 환영? <laughs> 근데 선배님들 어디 계신 거지?
신입생! 여기에요, 여기!
선배님들? 잠깐만. 선배님들 왜 이렇게 나이가 지긋하시지? 어? 노인대학 신입생이라고!
안녕하세요.
노인대학이었어! 잠깐만요! 내가 생각했던 대학이 아니야. 선배님들 사랑 짧았지만 감사합니다. 게임들이 왜 이래? 마지막 하나 남은 거 괜찮을 거야. 오케이, 가볼까? 오케이. 이건 진짜다. 이건 진짜야. 이건 진짜 재밌겠다. 권투 클릭.
스트레스 풀어보자! 재밌겠는데? 상대는 어딨지? 오! 상대방이다! 얄밉게 생겼어! 오! 오! 이겼어.
게임 스타트.
하! 하! 오리오리! 근데 상대방 너무 약한데? 내가 이길 것 같은데? 후! 약해, 약해, 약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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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왜? 갑자기 왜? 갑자기 전화통화를 한다고?
오, 동생아. 아, 형 아르바이트 왔다 그랬잖아.
아까 그 알바생이다!
오, 형. 복싱 경기 꼭 이겨서 돈 벌어서 치킨 사갈 테니까 기다려. 너는 아무 걱정하지 말고 공부만 해. 그게 하늘에 계신 우리 부모님이 바라는 길이니까.
잠깐만요. 이러면 때릴 수가 없잖아요. 잠깐만요. 이러면 제가 이길 수가 없잖아요. 눈빛이. 잠깐만, 나 못 싸우겠어요. 못 싸우겠잖아. 잠깐만, 잠깐. 지금 웃으면서 때리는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놀린다고. 얄미워. 이 얄미운 NPC 뭐야?
게임이어서 죽었습니다.
너무 약오른다. 이거 진짜 이상한 게임이야. 때려쳐야지. 뭐야?
오빠, 이거 VR 게임기 어디서 샀어? 아니, 오빠 게임하는 거 계속 옆에서 보고 있었는데 진짜 재밌어 보이더라.
아, 다 봤어?
어, 나도 한 번만 해볼게.
해봐.
Yes!
재밌지?
근데 오빠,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이고 깜깜한데? 뭐 더 눌러야 되나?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눈 마사지기잖아!
오, 그거 눈 마사지기야.
VR 게임 했잖아.
한척 한 거지. 우리 집에 VR 게임기가 있으면 내가 이렇게 재밌게 놀았겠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재밌게 놀아본 거야. 이건 눈 마사지기고. 아, VR 갖고 싶다. 그럼 재밌겠는데. 그거 놀아, 그렇게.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